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입행을 함께하는 탑뱅커입니다. 오늘은 신한은행의 이천이십사 년도 상반기 대비 일 차 면접을 종합해서 안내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한은행이 다양한 직군에 대해서 상반기에는 채용을 진행하는데요. 지금만 하더라도 시기가 약간씩 일, 이 주씩 차이는 있지만, 어, 신입 공채, 그리고 경력직 금융 스페셜리스트, 리, 리더십 전형, 보훈 전형 이렇게 다양한 전형으로 신한은행이 채용을 진행합니다. 어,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게 신한은행의 직군이 너무 많다 보니까 되게 면접 과정은 어떻게 되는 건지 혼란스러워 하시는 경우도 많은데요. 기본적으로 신한은행의 면접은 공채를 기준으로 해서 지금까지 매해 경력직, 보훈, 리더십 계속 채용이 있어 왔는데 그냥 직전에 진행된 공채 면접을 조금 간소화해서 보훈이나 리더십이나 경력직에서는 진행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면 지금 공채를 기준으로 채용 설명회의 영상을 어, 우리가 이따가 볼 건데, 인사 담당자님의 말씀을 들어보면 이제 토론 면접, 신한은행 일 차 면접은 토론 면접, 직무 피티 면접, 그 다음 심층 면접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리더십이나 이제 경력직 금융 스페셜리스트 이런 데에서는 어, 이렇게 구체적으로 뭐가 잘 안 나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냥 여기에서 보는 이 내용들을 똑같이 준비하시면 됩니다. 어, 만약에 피티 면접을 따로 진행하지를 않더라도 보훈이나 리더십이나 금융 스페셜리스트에서 따로 피티 면접이나 토론 면접을 진행하지 않더라도 피티 면접에서 물어봐지는 내용들을 그냥 심층 면접에서 물어보게 됨, 물어보는 형태로 면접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걸 여, 한마디로 한다면, 그래서 리더십 보훈 경력직 금융 스페셜은 신입 채용 그냥 그 준비하는 걸 그대로 따라가면 자동으로 준비가 되는 거고, 다만 면접의 형식은 조금 간소화될 수는 있다. 근데 그 간소화되더라도 같은 내용들이 물어봐진다 라고 우선은 큰 틀에서 지금까지 신한은행의 면접의 역사를 안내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저희가 요 가장 최근에 있었던 채용 설명회 영상을 보고 구체적으로 심층 면접, 직무 피티 면접, 토론 면접에 대해서 기출문제는 어떤 게 나왔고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안내를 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 보시겠습니다.
일 차 면접은 직무 피티 면접, 토론 면접, 심층 면접으로 구성됩니다.
직무 피티 면접은 주어진 과제에 대해 준비 시간을 거쳐 본인의 의견을 발표하고 지원자 간 상호 질문 답변하는 형태로 진행됩니다. 이를 통해 presenter와 리스너 간의 양방향 커뮤니케이션이 진행되므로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해서는 직무에 대한 이해를 기반으로 본인의 피티를 진행할 뿐만 아니라 동료 지원자들의 발표 내용을 잘 이해하고 핵심을 짚는 창의적인 질문을 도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토론 면접에서는 토론 과정에서의 커뮤니케이션 능력과 논리적 사고 역량을 평가합니다. 자신의 주장을 관철하면서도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고 포용할 수 있는 능력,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하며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역량이 중요합니다. 심층 면접에서는 지원자 한 분 한 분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 자기소개서를 기반으로 심층적인 질문이 이어집니다. 따라서 본인이 작성했던 내용을 잘 숙지하시고 예상 질문을 정리해 보시는 것이 많은 도움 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나의 경험을 바탕으로 진솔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영상 보신 것처럼 신한은행은 직무피티, 그 다음 심층면접, 그 다음 토론 면접으로 면접이 진행됩니다. 자, 지금부터는 기출 후기에 기반해서, 자, 지금은 채용 설명회를 기반으로 이제 채용 설명회 주요 영상을 봤다면 이제 기출에 기반해서 더 구체적으로 심층 면접에서 어떤 게 물어봐졌고 시간은 얼마나 진행이 됐고 직무 피티나 토론은 어떤 문제가 나왔고 어느 정도의 시간으로 어떤 순서로 진행이 됐는지 구체적으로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그에 앞서서 보통 <clears throat> 면접에 가시면서 복장 문제에 대해서 많이 질문하셔서, 자, 여기 잠깐 요 기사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자, 여기 신한금융공지의 직원들 부글부글. 자, 이런 거 입지 말라. 왼쪽에 있는 이런 편한 반팔이나 이런 것들 입지 말고, 어, 노타이는 괜찮은데, 노타이까지는 괜찮은데 노타이 정장과 재킷, 셔츠, 정장 바지, 구두 등을 갖춘 비즈니스 캐주얼을 기본으로 하겠다는 글이 어, 최근에 신한금융에서 공유가 됐었습니다. 어떤 이제 임원분께서 이 내용을 공지를 했는데 이 부-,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직장인들이 어, 직장인 익명 커뮤니티 블라인드에서 이제 반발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다시 뭐 철회하는 내용을 이제 담기 이제 공지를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요 내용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자, 임원들이나 어떤 여러분들을 평가하는 사람들은 여러분들과 복장에 대한 개념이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편하라고 했다고 하더라도 반팔 입는 거, 살이 보이는 거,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보통 은행권 면접을 가시면서 복장이 캐주얼이라고 되어 있고 진짜 캐주얼해도 된다라고 이제 안내가 되어 있다 보니까 어, 막 어느 정도까지 캐주얼해도 되는지를 감이 안 오니까 이제 되게 많이 편하게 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부분을 조심하셔야 된다. 여기를 기준으로 이 지금 이 영상에서 이 맨 왼쪽이나 여기 가운데 계신 남자분들 이런 것들 이제 임원은 싫어했던 거다. 만약에 이 임원이 면접을 본다면 아무래도 이 위에 있는 분들보다는 아래에 있는 분에게 조금 더 좋은 점수를 줬겠죠. 노타이까지는 괜찮은데 기본적으로는 비즈니스 캐주얼, 그냥 캐주얼 말고 어, 그래서 여러분이 복장을 생각보다는 보수적으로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제 다녀오신 분의 후기에도 복장이 평상복이라 고민이 많았는데 저는 네이비색 가디건과 부츠컷 블랙 슬랙스를 입고 면접 구두를 신고 갔습니다. 자, 많이 싫어하는 거에 살이 보이는 거 좀 싫어하고요. 그리고 신발이 흰색인 거 싫어합니다. 왜 그러냐고요? 그런 거는 묻지 마세요. 뭐 넥타이를 매는데 이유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마찬가지로 신발이 어두운 색인 걸 좋아하는데 뭐 딱히 이유는 없습니다. 살이 보이는 거 싫은 게 그냥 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많은 생각하지 마시고 비지, 그냥 캐주얼 말고 비즈니스 캐주얼의 느낌을 생각해 보시라. 네이버에 비즈니스 캐주얼로 검색해 보세요. 그냥 캐주얼 말고. 자, 그래서 요렇게 입고 갔더니 제가 딱 무난한 비즈니스 캐주얼이라고 생각이 됐다라고 이제 후기를 다녀오신 분이 남겨주셨습니다. 자, 그 다음 여덟 시 이십 분에 버스 타고 기흥연수원으로 이동합니다. 자, 이, 이동하는 데는 한 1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소요가 될 겁니다. 아침이다 보니까 차가 막혀서 자, 한 시간 반 정도 소요가 된다고 보면 되고, 다시 이제 강당 같은 데 모이고 하면은 두 시간 정도 소요가 된다고 보면 되고, 개별 토론, 집단 토론, 자, 아까 토론이 있었죠. 근데 토론 부분은 신한은행에서는 다시 이제 개별 토론과 집단 토론으로 나뉘어서 토론이 사실은 그러니까 두 가지, 두 가지 주제로 한 사람당 두 가지 주제로 팀, 아, 팀끼리 나누어서 이제 찬반 토론하는 그런 토론이 있고, 개인별로 그냥 자유롭게 토론하는 개인 토론이 있다. 그래서 토론은 일단 두 가지 형태로 진행이 된다. 그 다음에 이제 개별 심층 면접. 심층 면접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인성 면접이라고 우선은 잡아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직무 피티 면접, 그냥 피티 면접이 아닙니다. 직무 피티 면접이고, 신한은행의 직무 피티 면접은 인사 담당자분이 이야기하시듯이 직무와 관련된 내용이 나오는 게 직무 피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은행원으로서 지원을 하시는 그 직무에 대해서 관련된 내용들을 잘 숙지를 하고 가셔야 이 직무 피티는 푸실 수가 있는 거다. 이렇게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기출 내용도 같이 안내를 드려볼게요. 우선 큰 개요를 신한은행 이천이십사 년도 면접 개요를 안내드리기 위해서 이천이십삼 년 가장 최근 하반기의 기준으로 안내를 드려보고 있습니다. 전체 대기실에서 오티를 진행하고 짐을 다 들고 조별 대기실로 이동한다. 버스 타고 내려서 전체 대기실에서 오티를 하면서 이제 조별 조편성하고 그 다음에 이제 조별 대기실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조별 대기실에서 이제 짐을 조별 대기실에 두고 그 다음 아이스 브레이킹을 하면서 그 대기실에서 간단한 자기소개, 면접용 자기소개보다는 그냥 서로 돌아가면서 이제 간단한 자기소개 같은 거, 이제 여기서 그러니까 이런 간단한 자기소개에서 아이스 브레이킹 할 때 나, 나 신용분석사 있어, 난 자산관리 전문가가 될 거야, 이런 거 말고 여러분이 이제 대학교 신입생 오티 같은 느낌으로 그런 자기소개나 다짐 같은 거 도로, 돌아가면서 이야기하고 이제 그 조, 대, 조끼리 계속 움직이면서 이제 먼저 토론 면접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그 편성된 조는 하루 종일 같이 움직이게 되고 면접관 두 명과 면접자 열두 명이 한 조로 모든 면접, 식사, 간식 타임까지 계속 했다. 자, 이는 단순히 지원자의 준비된 모습뿐만 아니라 평소 모습까지도 종합적으로 파악해 보겠다는 생각이다. 자, 저도 예전에 이제 신한은행, 저는 우리은행을 다녔죠. 근데 이제 예전에 신한은행 면접도 갔었어요. 신한은행 기흥연수원에 저도 갔었는데, 기흥연수원에 가서 저도 동일한 방식으로 면접을 봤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난 한 삼, 사 년간 원래 이렇게 신한은행은 전통적으로 면접이 진행되어 왔었는데 이천이십삼 년도 상반기까지는 코로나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도 상반기까지는 타행에 비해서 훨씬 더 보수적으로 주로 비대면으로 면접을 진행했어요. 그래서 그동안은 토론 면접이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몇 년간, 한 삼 년간 없었습니다. 근데 다시 그 코로나 이전, 사 년 전, 오 년 전 형태로 다시 원상복귀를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한 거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원래 신한은행은 이런 식으로 면접이 진행돼서 보통 이제 점심 먹고 나면 어, 운동장 같은 데에 잔디 구장 같은 거 막 있고 한데 삼삼오오 조끼리 모여서 아이스크림 하나씩 먹으면서 이제 대화 나누는 시간을, 어, 가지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런 이제 가서 아이스 브레이킹 하면서 자기소개는 뭐라고 할지, 점심시간에 다른 사람들과 어떤 대화를 나눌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생각을 하고 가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조끼리 계속 움직이고 면접관도 그 두 분이 계속 그 면접 전형을 평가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통 한 분은 한 사십 대 중후반, 그리고 한 분은 이제 삼십 대 중후반, 뭐 이 정도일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면접관 두 명과 면접자 열두 명이 한 조로 모든 면접부터 시작해서 식사 간식 타임까지 계속한다. 이는 단순히 지원자의 준비된 모습뿐만 아니라 평소 모습까지도 파악해 보겠다. 자, 이럴 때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그런 친화력이나 적극성을 보여주기 위한 노력을 나름대로 하셔야겠죠. 자, 그 다음 이제 피티 면접 부분부터 더 상세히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티는 물론 지금 제가 드리는 안내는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 기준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 기준이기 때문에 면접 전형이 바뀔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토론 면접도 지금 개별 토론, 팀 토론이 있어요. 자, 그런데 이 토론 면접 방식도 신한은행은 과거에 계속 계속 바꿔왔습니다. 자, 개별 토론, 팀 토론이 있을 수도 있고요. 이게 다대일 토론을 한 적도 있어요. 예를 들면 다대일 토론이라는 건 보통 오 대 오 뭐 이런 식으로 육 대 육 이런 식으로 토론이 진행된다면 그런, 그런 게 아니라 십 대 일로 토론이 진행된다던가, 혹은 이제 토론을 진행하는데 이제 토론 방식을 중간에 찬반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겠죠? 그럼 그걸 그냥 갑자기 찬반을 뒤집어, 뒤집어서 바꾼다던가 그런 여러 가지 상황을 던져주면서 지원자들의 그런 여러 가지 모습을 평가했습니다. 그래서 방식은 여전히 주제는 비슷한 주제가 나올 거예요. 하지만 진행 방식은 조금 바뀔 수 있다는 점은 여러분이 염두를 하시고, 제가 안내드리는 내용은 미래를 이제 미래 신한은행의 면접 진행 뭐 시간이나 이런 걸 예측을 제가 할 수는 없고, 이제 대략적으로는 이제 지금 채용 설명회를 봤을 때, 채용 공고를 봤을 때 요 비슷하게 진행될 거다 참고하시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피티는 세 가지 중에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에는 세 가지 주제를 주고 그 중에서 이제 제비뽑기를 해서 선택을 하게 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금융 노마드. 금융 노마드가 뭐예요? 금리 같은 거나 이제 카드 같은 거 혜택 좋은 거 있으면은 바로바로 은행 옮겨오고 카드사 옮기고 이런 분들. 이런 분들을 금융 노마드, 디, 금융 노마드 뭐 이제 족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용어가 있는데, 그런 금융 노마드, 약간 체리 피커라는 용어로도 이제 표현이 되는데, 좋은 혜택 주는 데만 쏙쏙 골라다니면서 뭐 요거는 토스뱅킹 갔다가 요거는 대출은 신한은행 오고 외환은 뭐 이제 외환 하나은행 가고 뭐 이런 식으로 그런 금융 노마드족에 대한 이제 대처 방안, 그 다음에 비거, 비금융업 은행들이 비금융 서비스 진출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에 대한 대응 방안 아니면 개선 방안, 신한은행의 전략, 그 다음에 잘파세대. 잘파세대라는 건 이제 엠지세대보다 더 어린 친구들을 말하는데요. 알파세대와 이제 엠지세대 합성어 잘파세대에 대해서 이렇게 세 가지 키워드가 있고, 요거를 이제 제비뽑기로 촉촉촉 뽑아가지고 그럼 하나가 걸리겠죠? 그럼 예를 들면 나는 금융 노마드족이 걸렸다. 그럼 나는 그 주제에 대해서는 피티 준비를 하고 나머지 두 개는 다른 사람들이 피티를 하게 될 텐데, 그 나머지 다른 사람들이 진행하는 그 피티 주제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다른 사람들에겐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면접관은 거의 여러분들의 피티 면접에 관여를 최소화하고 질문도 지원자끼리 하고 이제 주제만 딱 이렇게 정해지고 진행은 여러분들이 발표 시간 삼 분, 그 다음에 큐 앤 에이 이 분으로 진행이 되는데 이제 삼 분 진행하고 나서 큐 앤 에이 이 분은 자유롭게 질문을 하는 거다. 그런데 이 질문은 어떻게 하라고 하냐면 대놓고 창의적으로 질문을 해야 질문할 때 점수를 받을 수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신한은행은 피티 면접에서 어떤 방식으로든 창의력을 보려고 할 것이다. 자, 이런 순간이라면 여러분은 지금 금융노마드는 내가 푸는 문제고 나머지 비금융업 진출 잘파세대, 금융노마드족에 대한 대응 방안도 창의적으로 여러분이 피티를 준비하셔야겠지만 비금융업 진출이나 잘파세대에 대한 다른 사람이 피티할 내용에 대해서도 내가 어떤 창의적인 질문을 하면 좋을까를 미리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대기 시간에 여러분은, 어, 이제 내 주제에 대해서 발표도 중요하지만 그거에 대한 스크립트 만들고 개요 짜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들에게 질문도 신한은행에서는 하게 되고 그 부분 역시 평가에 들어간다 라고 우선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금융노마드, 비금융업 진출, 잘파세대, 기타 등등 주제는 매일매일 다릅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주제들이 이렇게 쭉 나오는데 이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기출 후기를 통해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심층 면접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심층 면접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인성 면접의 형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채용 담당자님께서 이야기해 주시는 것처럼 이 부분에서는 여러분의 경험이 중요하고요. 이 여러분의 경험이 어디에 부합해야 되냐면 신한웨이에 부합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신한은행의 면접 강좌 심층 면접 파트에서 신한웨이에 맞추어서 함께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심층 면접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됐었냐면 토론 면접을 여러분들이 이제 개인 토론, 팀 토론 진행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토론 면접 준비하는 시간을 한 시간 정도 주게 됩니다. 그럼 그 한 시간 동안 여러분들은 개인 토론, 팀 토론 주제에 대해서 내가 어떤 이야기를 할지 한 시간 동안 준비를 하게 되는데 그 준비하는 동안 한 명씩 데려가서 심층 면접을 진행했다. 그래서 면접관 두 명과 지원자 한 명이 한 십 분 정도씩 이렇게 심층 면접은 진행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심층 면접에서는 이 대 일로 진행이 십 분간 되면서 자기소개서 기반 질문들이 나오고 자기소개는 했고 마지막 말, 마지막 하고 싶은 말 했고 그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인성 면접 형태로 이제 진행이 되었고 이 부분에 이제 기출 질문들도 이제 그 수강하시지 않으시는 분들은 블로그에 신청하셔서 받아보시면 되겠고, 수강하시는 분들은 신한은행에 심층 면접 질문을 백삼십여 분의 기출 질문을 넣어놓은 그 기출 자료집을 보시면서 아, 이런 식으로 질문이 나왔구나를 파악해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 다음 토론 면접을 보겠습니다. 자, 토론 면접, 커뮤니케이션 역량, 논리적 사고 역량 이런 것들을 보게 된다. 그리고 개인 토론, 팀 토론으로 나뉘어서 진행이 되었다. 자, 토론 면접 역시 토론 면접 세부 강의에서 더 자세한 내용은 안내를 드릴 텐데요. 자, 기본적으로 이런 평가 항목을 좀 살펴보면 토론 면접에서는 논리력, 소통 능력, 방금 면접관님이 이야기해 주신 것처럼, 자, 그리고 저기에서 저렇게 글로 써져 있지는 않지만 채용 설명 안내 영상에서 이제 스트레스 상황에 대해서 얼마나 침착한지, 위기 대처 능력, 적극성, 표용, 표, 표, 포용력, 문제 해결 능력 등을 평가하게 됩니다. 자, 주제는 간단히 어떤 어려운 주제가 나오더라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 이유는 다섯 줄 정도는 관련 개념이 어떤 종이 한 장에 써 있을 거예요. 다섯 줄이 넘을 수도 있고요. 자, 항상 저런 식으로 해왔습니다. 과거에도. 그래서 어떤 주제가 나오든 그 주제에 대한 기본 개념은 알려준다. 한 시간 토론 정리 시간을 준다. 심층 면접 준비와 함께 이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사실 심층 면접 가서 대기하고 들어가고 이런 시간 십오 분 빼고 나면 실제로 토론 면접을 준비하는 시간은 사십오 분이다. 자, 그리고 이제 면접 전 오 분은 긴장해서 잘 못하니까 사실 사십 분 동안 두 개 주제에 대해서 다 정리를 해야 했다. 자, 이 부분에서 중요한 부분이 이제 여러분이 준비를 할 때 그 준비한 내용을 가지고 이제 들어가서 토론을 하게 되는데, 준비할 때부터 그 내용을 잘 정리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정리해야 되는지는 본격적인 강의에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토론은 두 번이 진행이 됐는데 이번에는 두 번이 진행이 안 되고 한 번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 이제 패턴은 이제 상세하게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쿠셔너 같은 거 있죠. 아, 뭐 잘 들었습니다. 아, A 지원자님의 의견 잘 들었습니다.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이런 거 이제 이런 말은 하지 마라. 자, 그 다음에 아침에는 샌드위치 주고 점심 식사 잘 제공이 되었고 닭강정 하이네콜 노알콜으로 이제 마지막에 줬다. 배고프진 않았다. 기념품 텀블러 받고 오만 원 받고 끝났다. 자, 이건 제가 여러 사람들의 이제 후기를 종합해서 주요 부분만 이제 개요를 전반적으로 안내드리기 위해서 발췌를 해 놓은 거고요. 자, 이제 이하에서 여러분들이 전체적인, 어, 신한은행의 기출 후기를 살펴보시면서 어떤 주제가 나왔구나 보시면서 아, 이런 식으로 신한은행의 면접은 진행되는구나를 이제 저의 지금 면접 안내 영상과 기출 후기를 먼저 다 읽으세요. 다 읽으면 아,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구나가 머리에 이제 들어오실 거고, 그 다음에 본격적인 세부 강의에서 심층 면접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토론 면접은 어떻게 준비해 놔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고득점을 받는지, 여기 있는 평가 항목을 어떻게 해야 다 이제 채우고 나올지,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이제 세부 강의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피티 면접에 대해서는 우리가 기출 주제로 나온 내용들 이제 거의 열두 개가량이 되는데, 그 기출 주제에 대해서 하나하나 다 살펴보면서 접근을 하면서 이번에도 어떤 주제가 나오더라도 다 여러분들이 직무 피티에서 답변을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는 과정으로 어, 이번 과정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개별 토론의 주제를 몇 개 안내 드려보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다 접근할 수 있는 겁니다. 팁 문화 찬반, 뭐 사형제 찬반, 그 다음에 전세, 전세제도, 전세 사기가 요즘에 너무 많았으니까 전세제도 찬반, 이런 주제들이 이제 개별 토론에서 출제가 되었고, 팀 토론에서는 이제 로봇세 도입 찬반, 그 다음 게임 중독자 질병 코드 등록 찬반, 그 다음에 어, 에이아이 추천 알고리즘 찬반, 이런 것들이 이제 그 기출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세부적인 더 내용들은 여러분이 한번 이제 살펴보시면 되고, 이제 기출 후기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아, 이렇게 신한은행의 면접이 진행이 되는구나를 쭉 살펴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신한은행에 이렇게 쭉 면접 여기 신년사까지 쭉 읽어보시고요. 어, 간단히 이제 강의에 대한 안내를 드리면요. 저희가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인 강의를 다음 강부터 해서 진행을 할 텐데, 여러분이 주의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아까 이야기 드린 것처럼 리더십 보훈 금융 스페셜 직군 분들도 이 내용을 그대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어, 지금까지는 그렇게 진행이 됐었기 때문에, 그래서 자, 더 세부적인 회차와 강의 시간은 블로그에 공지가 될 예정이고, 그리고 이제 직무 피티 부분은 기출 주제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기출 주제에 대해서 어, 열 개에서 열두 개가량 되는데 전량을 함께 풀어보면서 어떻게 했을 때 고득점을 받는지 설명을 드릴 거고, 경제금융 관련된 상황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셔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강의를 진행하고, 경제 상황에 기반해서 여러분들이 관련 질문들이 나왔을 때 완벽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 다음 토론 면접에 대해서는 약 세 시간 정도에 걸쳐서, 어, 기출 주제들을 풀어보면서, 이건 기출 주제를 다 풀지는 않을 거고요. 대신 다만 기출 주제에 대해서 전부 다, 어, 정리는 해드릴 거고, 어떤 내용들 여러분들이 뭐 스터디를 하거나 할 때 활용하실 수 있게 다 정리는 해드릴 거고, 이제 한 두 개 주제에 대해서 세 시간 정도에 걸쳐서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안내를 드리는 시간을 갖고, 심층 면접에 대해서는 구십 분간 신한은행의 심층 면접의 기출 문제에 기반해서 어, 어떻게 할 때 또 고득점을 받는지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신한은행의 전반적인 면접 안내는 드렸고, 다음 강부터 본격적인 이제 세부 내용을 상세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심층 면접에 대해서 이제 개인적으로 궁금한 질문이나 자기소개 스크립트 첨삭이나 이런 것들을 받고 싶으신 분은 어, 기출 제출 양식이 교환함에 있죠. 그 교환함에 있는 제출 양식을 보고 그걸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디로? 카톡으로. 자, 그 다음에 자, 그리고 교환을 다운받으시는 방법은 피씨에서 플레이어 들어가셔서 오른쪽 상단에 자료실을 누르시면 회차별 교환을 다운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모바일에서는 다운을 받으실 수가 없기 때문에, 모바일에서 강좌 수강은 가능하지만 교환을 다운받으실 수가 없기 때문에 교환 다운로드는 피씨에서 한 번은 다운로드를 받으셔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신한은행의 면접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는 사랑받는 인류은행, 신한은행을 여러분들께 소개합니다. 조국의 경제발전과 금융 선진화를 열망하며 설립된 신한은행은 천구백팔십이 년 칠월 칠일 자본금 이백오십억 원, 임직원 이백칠십구 명, 단 세 개의 영업점으로 출발하였습니다. 신한은행은 국내 최초 순수 민간자본의 시중은행으로서 기존의 은행과는 다른 참신하고 진취적인 은행으로 첫걸음을 내딛었습니다. 금융을 통해 경제발전에 이바지하겠다는 금융보국의 창립 이념은 고객 중심의 최우선 가치로 계승되어 오고 있으며, 바로 지금 고객이 금융에 바라는 가장 중요한 가치를 담아 신한은행은 더 쉬운 은행, 더 편안한 은행, 더 새로운 은행으로 거듭나는 것을 목표로 끊임없는 혁신과 도전을 이어가며 리딩뱅크의 자리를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신한은행, 그리고 신한인이 지향하는 바를 의미하는 신한웨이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신한은행의 미션인 미래를 함께하는 따뜻한 금융. 금융으로 세상을 이롭게 하는 것이 바로 신한은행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두 번째, 신한은행의 핵심 가치, 바르게, 빠르게, 다르게. 신한인의 생각과 행동의 기준이 되는 세 개의 가치는 고객과 미래를 기준으로 바른 길을 선택하고 빠르게 실행하고 배우며 성장하고 다름을 존중하며 남다른 결과를 만들어냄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 신한은행의 비전, 더 쉽고 편안한, 더 새로운 은행.
쉽고 편리한 더 쉬운 은행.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더 편안한 은행. 참신하고 독창적인 더 새로운 은행. 신한은행이 나아갈 방향입니다. 다음은 신한은행 인재상. 따뜻한 가슴을 지닌 창의적인 열정가를 소개합니다. 첫째, 고객과 사회의 따뜻한 미래를 생각하며 정직과 신뢰로 언제나 바르게 행동하는 사람. 둘째, 자신의 꿈을 위해 유연하고 열린 사고로 남들과는 다르게 시도하는 사람. 셋째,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은 열정으로 도전적 목표를 향해 누구보다 빠르게 실행하는 사람. 따뜻한 가슴을 지닌 창의적인 열정가. 신한은행이 찾는 바로 여러분입니다. Be yourself, be 신한. 신한은행에서 여러분의 꿈을 펼쳐보세요.